어머, 이거 뭐야?
어머.
야, 이 얼마나 오래된 재봉틀일까, 얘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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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이거 언제적 재봉틀이지?
그러니까.
되게 오래됐다.
야, 신기하다.
어, 재봉틀 방랑 박람회.
어머,
응, 재봉틀 박물관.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재봉틀. 우와.
여기. 와, 세상에. 언니 쫙이다.
와, 이런 게 다 있었네.
이게
재봉틀이네 전체가.
야, 세상에나. 야. 와, 이런 게 다 있었네.
이게
아니 이게 이런 재봉 이런 재봉틀도 있었나 봐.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게 정말 오래된 거네.
이거 이거 이렇게 실 실이 이렇게 하면서.
대박이다.
야, 문수가 이거 저것도 재봉틀이야?
음.
그치 언니.
저것도 옛날-
진짜 오래된 어.
진짜 저게 재봉틀이야?
우와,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다.
재봉틀 안 같아.
미, 미국 영화 나올 때 꼭 저렇게 저기 석유 석유 저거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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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이렇게 콕콕 찍는 거.
시추하는 거. 어.
시추하는 거 맞아.
너무 신기하다 진짜.
이게 재봉틀 집이다 집.
이게
아, 그러네.
집이네. 근데 진짜 재봉틀 많다. 이거를 어머나 이거 뭐야? 장난감이야? 아니구나.
아니겠지.
이거 휴대용인가?
어머 어머나 그거는
어머.
야, 이건 완전히
그러니까 완전 너무 이쁘다.
멋있다.
아주 반질반질 아주 반질반질.
옛날에 신 신가 미, 미싱.
응.
여봐 이거 신
아, 이 씨가 유명한 거예요, 브랜드가?
유명한 거예요.
우리 엄마도 저걸로 하고 그랬어.
옛날 분들 보면 저 시집 올 때 왜 이거를 혼수로 가지고 왔어요.
당근 그래.
혼수로 맞죠?
재봉틀.
최고의
어, 혼수로 가져온 거. 어, 이것만 있어도 뭐 집안을 살린다고 할 정도로 막 어, 집, 뭐 옷 만들고 뭐 만들고 다 만드니까.
음, 진짜?
음. 그리고 팔고 막.
옛날에 음. 이 재봉틀 하나 해가지고 양장점 하면 집안에 애들 공부 다 시키고 생활하고.
네. 아, 진짜? 음, 음.
안문숙, 넌 이런 걸로 대리미질 안 해봤지?
네. 난 안 해봤죠. 여기다 숯 넣는 거 아니에요? 숯을 집어넣는 거죠?
어, 숯 집어넣어서.
그리고 요게 바람 넣는 거잖아요.
바람?
어, 그래서 이게 불을, 불을 이렇게 지피는 거예요.
숯 피어나게.
싹
못 봐, 몰랐어.
아, 그랬구나.
요걸 가지고 싹 돌려. 어, 나 이걸 내가 왜 기억하지? <laughs> 웃긴다.
이 앞전에는
인도.
그렇지. 예, 이렇게.
인두도 있지만 프라이팬 같이 생겨서 거기다 숯을
예. 그래 맞아. 그걸로도 이렇게 슉슉슉.
음.
옛날 생각난다.
그치? 이런 거 언니 엄마들이 막 이거 천 잡고 그냥 이렇게 샥샥 밀고 그랬지.
이거 이런 받으려고 그거 잡고 이렇게.
응, 맞아.
땡기고.
땡기고.
어머 어머.
이런 것도 있었나 봐.
어머 어머 세상에 진짜 옛날.
옛날에. 어, 어, 이거는 옛날. 이거는 어디?
신기하다.
시대극에서 많이 보던 다리미네.
그러니까.
시대.
한국에서 많이
이것도 이렇게 다 수집을 했구나.
무슨 저거 휴대용인가?
와
이게 각 나라별로도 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
음.
대박이다. 이게 이 재봉틀이 특별히 이 유리 안에 들어있잖아요.
음.
여자들이 쓰기 시작했을 때부터 나온 재봉이래.
음.
재봉틀이래요 이게.
그게
여자들이?
네.
그게 무슨
아, 그럼
그, 그 전에는 이제 남자들도 수선하고 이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남자들이 하고?
예, 예.
아니 그러면 옛날에는 여자가 재봉틀도 못 썼나 보지?
남자들로부터 시작.
그게 남자부터 시작이었는데 영국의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여자들을 고용을 해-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일렬로 쭉 줄 서가지고 왜 재봉틀 하는 거. 그때부터 여자들을 고용하기 시작한 거지. 그전에는 이게 워낙 무거워가지고 무거워서 이거를 함부로 못하는.
그렇지, 그렇지. 남자들이 했지, 수선을.
야 대단하다 진짜 이거. 어휴.
이게 기억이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이 발로 해- 해야 이제 자수가 뽑히는 게 이제 다다다다 들어가는데 이걸 해가지고 거꾸로 하면 이제 마지막 거꾸로 반대로 가요.
응. 그렇지. 응, 응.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맨 마지막에 마무리를 어, 해가지고 반대로 해서 마무리해.
기아 딱 넣으면.
그래서 이제 이게 저 실이 흩어지지 않게끔.
좀 안 해. 우리가 많이 한다.
어, 그럼. 내가 이거 기억이 나.